예, 백제 칠백 년 역사 중에서 오백 년 이상이 한성백제였습니다. 그러니까 서울백제란 말이죠. 그리고 나머지 이백 년 미만이 에, 공주, 웅진백제 또는 부여 사비백제, 에, 또 겸해서 그 익산 금마저백제 이렇게 에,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그 백제 하면은 뭐 공주 부여만 이렇게 떠올리는데 오히려 그것은 한 삼분의 일밖에 안 되고 나머지 삼분의 이는 한성백제였다는 것. 그러니까 한성백제가 가장 강성할 때의 모습이었고, 근데 이제 한성백제 유물이 별로 안 남았죠. 뭐 지금 저기 서울 석촌동이라든지 뭐 풍납동 이런 데 가면은 뭐 백제의 유적이 좀 있긴 한데, 예, 그러나 백제는 예, 우리가 그 한성백제가 대부분이고, 오히려 공주백제, 웅진백제나 부여 사비백제나 어, 겸해서 익산 그 금마저 백제 이것들은 예, 한 삼분의 일 정도 된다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